안녕하세요. 방콕에서 부동산 에이전시 운영 중인 곰아저씨입니다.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해외에 부동산 투자를 할 때 가장 큰 문제는 어떻게 그 투자된 해외 부동산을 관리할 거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을 자꾸 보는데 함몰되어서 이 관리 문제를 소홀히 하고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상담 거절을 가장 많이 하는 문의가 송금 어떻게 하느냐 물어보는 경우와 돈 줄 테니 관리 대신해주면 안 되냐는 경우입니다. 제가 문자를 먼저 확인하고 보이스톡 상담을 하는 이유가 이러한 불필요한 상담을 줄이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제 회사의 모든 서비스는 제 회사를 통해 부동산을 거래한 제 고객들에게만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왜 제가 제 회사를 통해 부동산을 거래한 고객에게만 적용을 하는지, 제 회사의 관리 서비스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이 콘도를 산다고 가정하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콘도를 선별해야 되겠죠. 일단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내용을 모두 듣고 상담이 끝나고 정식 의뢰를 받으면 고객 요구사항에 맞는 콘도와 유닛을 선별해서 제공해 드립니다. 제가 판매하는 콘도를 정할 때 매우 많은 조건을 따지게 되지만 실제 가장 중요한 내용은 가격입니다. 태국은 가격 구조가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콘도라도 여러분들이 유닛을 계약할 때는 잘못하면 그냥 불필요하게 비싼 유닛을 사게 됩니다. 예를 들어 옆집과 내 집의 구조와 면적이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천만 원 비싸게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격 전체에 접근할 수 없으므로 여러분들이 콘도를 산다고 해도 이러한 내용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외국인 개인이 에이전트도 없이 스스로 콘도 파는데 걸어 들어오면 영업팀 입장에서는 그것보다 thank you가 없습니다. 당연히 안 팔리는 유닛이나 비싼 유닛부터 팔려고 하겠죠. 에이전트가 있어도 그런 것을 신경 쓰고 파는 경우는 매우 적습니다. 왜냐하면 가격 구조를 분석해서 유닛을 결정하는 것은 에이전트의 능력과 의지에 의한 것이지 건설사에서 알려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가격 얘기를 하자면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다음에 시간이 되면 다시 한번 언급하겠습니다만 아마 듣고 나면 내 콘도도 그런 가격으로 산 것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계약을 했다라고 합시다. 그런데 완성 후에 샀다면 짧은 시간 내에 송금을 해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러면 태국 콘도법에서 요구하는 송금 방법과 송금하는 국가의 외환법과 해외 부동산에 관한 법률에 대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사실 건설사 영업팀의 경우 태국 법만 알고 있을 뿐 다른 나라 법은 잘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제가 거래를 할 때 처음 거래하는 영업팀 직원에게 이런 것들을 제가 대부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모르고 walk-in 투자를 하게 되면 저 같은 사람에게 연락해서 송금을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게 되는 겁니다. 문제는 분양을 론칭 초창기에 했다면 계약금을 보낸 이후에도 삼 년 정도 지나야 준공이 됩니다. 그런데 에이전트 커미션은 계약금 받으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 년 동안 연락이 두절되는 에이전트가 정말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미 돈 다 받았으니까 이후 귀찮은 일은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사실 이 얘기를 저한테 하시는 분이 한두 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잔금을 보내고 소유권을 이전한다라고 합시다. 만약에 에이전트가 연락이 두절됐다. 그러면 여러분이 잔금 보내고 소유권 이전하고 전부 혼자 해야 되는데 삼 년이 지나서 계약할 때 그 계약했던 건설사 직원까지 그만둬 버렸다면 그러면 여러분들 점점 답도 없어지게 됩니다. 문제는 이때부터 손가는 일이 너무나 많아지게 됩니다. 당장 저희 고객들은 아시겠지만 잔금을 보낼 때는 건설사에서 메일이나 편지가 온다고 바로 잔금을 입금해 버리면 안 됩니다. 건설사 시공사만 thank you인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잔금을 처리할 때도 절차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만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계약은 직접 와서 하겠지만 이후에 한국으로 돌아가고 나면 일일이 문제가 있으면 방콕에 직접 와서 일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당장 집 검사와 수리는 보통 한 달, 짧으면 보름, 길면 두 달 정도 걸립니다. 이거 하자고 여기 와서 한 달, 두 달 계실 수도 없고요. 그 다음에 한 달 전에 왔다가 한 달 후에 와서 다시 확인하고 다시 돌아갔다가 다시 와서 소유권 이전하고 이럴 수 있는 분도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이 영어를 잘한다고 가정하면 기껏해야 에이전트나 건설사 영업팀 직원에게 부탁을 해야 하는 정도인데 저처럼 모든 것을 알아서 해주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소유권 이전을 할 때부터 여러분들이 관여해야 할 일들이 넘치고 넘칩니다. 자, 집수리가 모두 끝나고 소유권 이전을 하려면 여러분이 태국에 직접 와야 됩니다. 건설사와 직접 거래를 하면 와서 서류를 작성하고 소유권 이전 증서인 짜놋을 부여받는 데는 며칠이 걸립니다. 그것도 저희 같은 경우에 오시기 전에 미리 투자자 정보를 받아서 서류를 전부 만들어 놓았기에 그 며칠 걸리는 게 가능한 겁니다.
예를 들어 태국 서류에는 영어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전부 태국어만 들어가게 되는데 당장 여러분의 이름도 음차를 차용해서 태국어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거 저희들이 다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내용은 공증을 미리 받아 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서류를 미리 만들어 놓아야 고객이 들어와서 사인만 하면 되는 것이지, 미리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그만큼 또 시간이 낭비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다 해놓으면 최소 사 일 정도 걸리게 되고, 만약 특정 요일에만 소유권 이전을 하는 프로젝트라면 그에 맞춰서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사 일에서 일주일 정도 걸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계좌를 만들어야 임대를 놓게 되는데 은행을 가서 계좌를 만들려면 하루가 필요하겠죠. 그런데 제가 얼마 전 컨텐츠를 만들었지만 요즘 계좌 만드는 것이 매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혼자 이 작업을 한다라고 하면 이것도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저희는 계좌 만들 때 저희들이 직접 모시고 가서 계좌 만들어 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면 여러분들이 이제 인테리어를 해야 되겠죠. 일단 디자인을 해야 한다면 어디에 가야 바가지 안 쓰고 싸고 좋게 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콘도가 완성돼서 소유권 이전을 하러 가보면 업체들이 로비에 들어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업체들은 그냥 잘해서 들어와 있는 것일까요? 보통 외부 인테리어 회사는 거품이 굉장히 심합니다. 가끔 저에게 커미션 십오 퍼센트 이상 준다는 업체들도 많습니다. 따라서 인테리어는 발품을 팔수록 더 좋게 싸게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저는 지금까지 얘기한 모든 일을 해왔기 때문에 발품을 지금껏 엄청 팔았겠죠. 저 같은 경우 전자제품을 사야 되면 미리 업체에 아는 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해서 할인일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할인일에 맞춰서 가서 그 콘도에 필요한 것들을 한꺼번에 구매를 해버립니다. 그런 식으로 가구, 인테리어, 전자제품, 커튼, 벽지, 매트리스, 소품 전부 따로 구매를 합니다. 그러면 설치도 전부 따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한 콘도에 열 채를 팔면 이 인테리어 하는 데만 백 번은 방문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에도 정말 귀찮겠죠. 그런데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 비용이 줄어듭니다. 그런데 이것을 모두 끝내고 매반에게 청소시켜서 임대 내놓으려면 짧게는 삼 개월, 보통은 사 개월 정도 걸립니다.
그런데 이 과정, 제 고객들은 한국에서 결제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은 인테리어 완성 시기에 맞춰서 태국에 오십니다. 그래서 콘도에서 한번 지내시고 나서 임대를 내게 됩니다. 임대는 제가 컨텐츠에서 여러 번 얘기를 했지만 아무나 드리면 큰일 납니다. 정말 임차인 까다롭게 골라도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더더욱 임대는 임차인을 따져서 넣어야 됩니다. 당연히 직업, 가족 구성원, 나이, 국적, 그리고 집 보러 올 때 그 사람 확인하고 넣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외국인이 여자친구 데리고 들어오려고 하면 그 집 절대 임대 주지 않습니다. 또한 외국인이 워크퍼밋 없이 임대 받으려고 하면 절대 임대 주지 않습니다. 저는 임대에 대해 제가 써놓은 블로그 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만 바트 이하는 임대 수수료 한 푼도 가져가지 않고 저희 협력업체 에이전트가 전부 가져갑니다. 즉 삼만 천 바트 임대료의 콘도라면 제 회사 수익은 천 바트고 이마저도 저희 직원들에게 제가 줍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협력 에이전트들이 좋은 임차인을 빨리 데려오기 때문입니다. 거기다 제가 조건이 굉장히 까다롭죠. 그래서 가끔 저희가 부동산 사이트에 올린 것을 보고 연락이 오면 thank you입니다만 대부분 저희 기준에 맞지 않는 임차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협력업체에 수입을 많이 주는 대신에 좋은 임차인을 빨리 얻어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임차인을 찾아서 임대 계약을 하기까지도 몇 번은 콘도를 방문해야 될 겁니다. 한 콘도에 열 채가 있다면 이것 하는데 몇 번 가야 될까요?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하자가 있거나 문제가 발생하면 항상 방문해서 처리해야 되는 일이 태반일 겁니다. 그러면 항상 콘도에 방문해서 일을 해야 됩니다. 당장 예를 들어 임차인이 임대계약이 끝나면 집을 확인하고 매반 불러서 청소시키는 것도 하루 종일 걸리는 일입니다. 그리고 삼월에 주민회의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한국에 있으면 참석하는 게 아니죠. 제가 참석합니다. 그런데 한 사람당 세 명 이상 대리 투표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주말에 직원들 대동하고 가야 되는 겁니다. 당장 에어비앤비 문제를 겪던 라이프 아속 하이프의 경우에 제가 주민회의 참가해서 카드 출입 금지해야 되는 이유를 조목조목 얘기했고 그리고 박수까지 받았습니다. 그리고 만장일치로 통과돼서 안면 인식으로만 출입하고 출입자를 바꿀 때는 슬롯을 넘으면 벌금을 내게 한 겁니다. 제가 어떤 콘도가 있었습니다. 그 콘도에 어떤 문제가 있었는데 해결이 안 돼서 거의 매일 가서 관리소장 호출하고 얘기하고 했더니 그 관리소장이 그만둔 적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콘도 가치가 떨어지는데 그건 제 고객들이 재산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집요하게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저를 통해 콘도를 투자하고 오 년 후에 매각을 했다라고 가정을 하면 제가 그 콘도에 오 년 동안 몇 번을 가야 될까요? 자, 그런데 제 고객들에게 물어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일하면서 관리 비용이라면서 수고비, 유류비 한 장 받은 적이 없습니다. 저는 관리 비용으로 단 일 바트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고객들이 방콕 방문하면 관리 비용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 되물어봅니다. 제가 태국에 오기 이전에 제 삶이 얼마나 올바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기 태국에서 평생 살아야 되고 그래서 이 일을 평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귀찮게 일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중에 직접 사용하기 위해 실수요로 산다라고 해도 제가 얼마나 많이 그분을 만나서 같이 움직이고 일을 해야 입주를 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오월이니까 오월 안에 제가 제 고객 한 분 한 분 국세청 신고 내용 보내드리고 정기 상담도 실시합니다. 그런 것까지 제가 신경 써서 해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 시간에 포레스티아스 위즈덤 얘기하면서 비용 때문에 이 콘도는 처음으로 십만 원, 오만 원 관리 비용을 받겠다라고 했더니 이 부분 가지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얘기하시는 분들은 제가 고객으로 받지 않습니다. 제가 상담을 받고 제가 마음에 내키지 않으면 이십억짜리 콘도 사겠다고 해도 제가 거절합니다. 실제로 그 이상 가격으로 거래를 하려고 하신 분이 계셨습니다만 제가 상담 후에 다른 분 찾아보라고 거절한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제 고객이 지금 한두 명이 아니기 때문에 저렇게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만든 룰을 지키지 않고 연락도 제대로 되지 않고 말도 잘 안 듣고 문제를 일으키는 한두 명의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들 때문에 제 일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관리하고 있는 제 고객들의 재산에 전부 영향을 주게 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 콘도 안 팔아도 먹고 삽니다. 이미 위즈덤 빼고 그 안에 있는 고급 콘도 팔고 있었고요. 위즈덤도 가격이 높은 펜트하우스 팔고 있었기 때문에 그거 팔면 됩니다. 그런데도 제가 판단하기에 그 가격대에 이만한 콘도가 다시 나올 것 같지 않아서 그렇게라도 책정해서 판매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중에 미국이나 캐나다에 사시는 분이 이 방송을 듣고 계시다면 집을 관리해 주는데 얼마나 받는지 아실 겁니다. 해외에는 상담만 하려고 해도 돈 받고 상담해 주는 나라도 많고요. 비용에 따라서 서비스가 나누어져 있는 곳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저 많은 과정들을 한국에서 직접 오가면서 한다라고 한다면 시간도 안 되는 분들이 대부분이겠지만 그 비용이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제일 먼저 한 일이 관리하는 시스템을 마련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투자를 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전부 여러분들의 수익률과 연결되는 겁니다. 특히 가격이 낮은 콘도일수록 더더욱 연결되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어떻게 콘도를 관리해 주는지 모르셨던 분들은 아시게 되셨을 겁니다. 그리고 해외 부동산을 사는 게 관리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문제점이 있는지도 아셨을 겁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저는 방콕에서 곰아저씨였습니다.